여러분의 눈이 빠르게 망가지는 충격적인 이유. 혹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래 보고 난 뒤 눈이 뻑뻑하고 초점이 흐려진 적 있으신가요? 첫 번째 이유는 깜박임 감소로 화면에 집중하면 깜박임 횟수가 절반 이하로 줄어 눈물이 빨리 마르고 건조해집니다. 두 번째 이유는 근육 긴장으로 화면을 가까이 오래 보면 눈 속 근육이 긴장 상태로 유지되어 쉽게 피로해집니다. 세 번째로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망막을 자극해 피로를 더 심하게 만듭니다. 첫 번째 해소법은 20분마다 약 6m인 20피트 떨어진 곳을 20초간 바라보는 20, 20, 20 규칙을 실천하세요. 두 번째로 눈이 건조할 때는 천천히 깜박여 눈물을 고르게 퍼뜨리세요. 세 번째는 작은 스트레칭으로 목과 어깨를 돌려 혈류를 개선하면 눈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는 실내 습도를 유지하고 조명을 조절하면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눈은 평생 사용하는 소중한 기관이니 지금 바로 눈을 쉬게 해주세요. 눈 건강, 지금 지키지 않으면 늦으니 더 많은 꿀팁을 원한다면 구독하고 함께 지키세요.